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라운티비의 디제이 클라운입니다. 아, 오늘 또 어떤 거 가지고 또 얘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찍고 있냐. 자, 무엇일까요? 하면서 아, 뭐 이런 거 뭐 물어봤자 어차피 뭐 답 나올 거니까. 자, 오늘 인터넷에 아주 재밌는 얘기가 어, 한 며칠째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플레이스테이션 포 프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플레이스테이션 포 프로에다가 그 포케이를 지원하지 않는 게임, 그러니까 프로, 프로 버전이 그 패치가 되지 않은 게임들, 이 게임들이 플스포 프로에다가 그 구동을 해가지고 그 플레이스테이션 프로라던가 그 플레이스테이션 포 자체 내에 있는 스크린샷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캡처를 하면은 프로에서는 포케이로 나온다. 이거 가지고 얘기가 나왔어요. 해가지고 이게 이미지만 포케이로 보정해서 캡처를 해주는 건지 입력 자체가 포케이로 들어가는 건지 이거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올렸습니다. 이게 그때부터 계속 얘기가 나왔었어요. 이게 그 패치가, 프로 패치가, 그러니까 포케이 지원 패치가 안 된 게임도 포케이로 스크린샷이 찍힌다길래 뭐 도트까지 완전히 똑같겠다 싶어, 어? 똑같겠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인한테 그 피엔지 파일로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직접 이제 비교를 해보셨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이제 포케이, 그러니까 프로로 찍은 거, 요거는 기본적인 그 플스 포에서 찍었을 때 화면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도트의 개수가 이렇게 차이가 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우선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는, 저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저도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저도 이제 인터넷에서 막 검색하면서 개인적으로 알아본 데이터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알아본 지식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자, 먼저 해상도라는 걸 먼저 알고 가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그 풀 에이치디 해상도라는 건요. 자, 계산기를 잠깐 꺼내가지고, 자, 천, 그 가로 천구백이십 개, 그리고 곱하기 세로 천팔십 개 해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이백칠만 삼천육백 개의 도트로 이루어진 디스플레이입니다. 도트가 뭔지는 아시죠? 점이에요, 점. 그리고 포케이는, 자, 포케이는 말이죠. 포케이는 삼천팔백, 아이고야. 가로 삼천팔백사십 개를 곱하기 세로 이천백육십 개. 네 배 정도가 뻥튀기가 된, 네 배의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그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자, 생각을 해봅시다. 약 이만 개의 점에, 그러니까 이, 자, 보시면은 이 하나의 게임 데이터가, 게임 화면이 약 이만 개의 점으로 이루어져 있는 데이터입니다. 예, 스크린샷이 이제 실질적으로 보면 어떻게 데이터죠. 얘네들도 그 이만 개, 약 이만 개의 점이 각각 이제 그 색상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뿌려주는 거예요. 근데 요게 약 팔만 이천 개 가량이 있는 디스플레이로 출력이 된다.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기본적으로 두 가지 증상으로 보통 볼 수가 있어요. 화면이 늘어나는 거예요. 뭐 우리 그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계신 분들 가끔 스타크래프트 원 하시면은 어떻게 되나요? 화면 늘어나고 우리 그 옛날 브라운관 모니터로 봤을 때보다는 좀 약간 화면이 좀 거칠거나 약간 좀 뭉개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물론 뭐 화면 비율 때문에도 그렇기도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약간 좀 그런 화면을 좀 보시게 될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반대로 우리 그 이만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화면이 이렇게 중심에 쓰고 나머지 한 육만 개의 그 도트는 이렇게 이제 외곽으로 해가지고 여백 처리를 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를 깔끔하게 그 이만 개의 점을 팔만 개로 늘어뜨리는 뻥튀기를 하는 기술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 upscaling이라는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이 점들을 이 점의 개수만큼 늘려가지고 데이터를 더 늘려버리는 거지. 늘려가지고 화면에 꽉 차고 더 깔끔한 화면을 보여주게 하는 그 기술입니다. 이 upscaling이라는 거는 간단히 말해가지고 차이가 지금 뭐 보면 한 약 한 육만 개 정도 차이가 나죠. 아, 육백만 개. 아, 나 이, 저 지금 점수가 지금, 지금 제가 잠이 좀 덜 깼어요. 약 팔, 약 육백만 개의 그 디스플레이, 그 도트들이 여기 사이에 사이에 하나씩 다 껴가지고 똑같이 이 팔백만 개의 도트로 화면을 뻥튀기를 시켜버립니다. 그러면은 그 나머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육백만 개의 도트들은 어떻게 되느냐? 검은색으로 있느냐? 아니에요. 좌우 위 아래의 색상 데이터를 흔히 말해서 평균을 내가지고 얘도 색상 데이터의 그 데이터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요놈이 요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뭐 언뜻 봐도 선명도 면에서 훨씬 차이가 많이 나죠. 뭐 글자 같은 경우에도. 근데 어, 이 기, 이게 보면은 이걸 가지고 그 보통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이, 이 글뿐만 아니라 제 댓글들도 한번 쭉 읽어봐 드리고 싶은데 이제 뭐 닉네임도 나오고 하니까 뭐 그거는 제가 얘기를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게 그 한번 upscaling, 그러니까 요걸 upscaling을 한번 한다 이거죠. 얘를 얘를 upscaling을 해. 그다음 얘를 다시 downscaling을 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더 선명한 그 화면을 보여주는 게 플스포 프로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뭐 맞을 수도 있겠죠. 뭐 그런 기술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 그렇지는 않을 텐데 라는 게 바로 제 생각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이 해상도의 그 도트라는 그 데이터 자체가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는데 제 생각은 upscaling을 했다가 downscaling을 하게 되면은 어차피 없어지는 거는, 생겼다가 없어지는 거는 그 뻥튀기가 됐었던 도트들, 그러니까 뻥튀기가 됐었던 그 데이터들이 사라졌, 그 생겼다가 다시 사라지는 건데 그것만으로 화질이 좋아질까? 그것도 뭐, 어? 이 풀에이치디와 뭐 풀에이치디와 포케이를 비교한 것도 아니고 똑같은 풀 에이치디 디스플레이에서 플레이하는 게임이 이렇게 차이가 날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결론적으로 이 비교는 잘못된 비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원인을 찾아봤어요. 왜? 왜 이런 차이가 벌, 벌어질 수밖에 없는가 찾아봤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게임 화면은 천팔십 피로 해상도로, 천팔십 피 해상도로 그대로 재생이 된다 라는 거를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거를 제가 왜 그냥 말하는 게 아니고 제가 방송으로 일이공오 저도 게임과 어, 프로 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했어요. 저도 게임을, 게임을 하고 비교도 하고 해봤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자, 제가 스크린샷을 먼저 제가, 제가 직접 찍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피엔지 파일은 아니고 이게 그 비엠피 파일인데 피엔지 파일보다 조금 좀 그 화질이 좀 떨어지는 그런 그 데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이미지라고. 아무래도 인게임 스크린샷을 보는 게 조금 더 낫겠죠. 비교하기도. 자, 이쪽이 플스포 프로로 구동이 된 거고 이쪽이 천이백오 번으로 그 플레이가 된 거예요. 먼저 프로 쪽을 확대를 해보죠. 요건 좀 이런 부분 곡선에선 조금 보이죠. 도트 부분이. 얘도 참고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플스포 프로 같은 경우에는 패치가 돼가지고 그 anti-aliasing 기술 때문에 이런 거 좀 계단 현상은 조금 적게 느껴지기도 할 겁니다. 약간 좀 이렇게 좀 뭉개지는 그런 게 좀 있긴 한데 이 정도 차이가 <laughs> 나시나요? 아, 나지가 않죠. 여기서 또 생각을 해, 여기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만약에 이 가설이 맞다고 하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방송을 하고 있는 이 캡처 보드 내에서도 아마 이 부분이 찍혀야 되는 게 아닐까. 왜냐면은 플스포 내에서 데이터를 가지고 실시간으로 출력을 하게 되면은 캡처 보드도 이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내 화면에 뿌려줌으로 인-, 뿌려주는 거니까 이만큼 차이가 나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어, 원인을 찾았습니다. 자, 프로 화면으로 한번 <laughs> 넘어가 보죠. 플스포 프로 화면으로 한번 잠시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설정이에요. 설정 내에 가가지고요. 지금 보면은 어딨냐? 공유 및 방송 여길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스크린샷 설정이 있어요. 여기에 설정을 들어가면은 픽셀 크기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에서 포케이. 이거, 이게 근데 프로에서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게 프로는 이게 기본, 기본으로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이미지 형식만 제이피지로 돼 있고요. 이게 딱 플스포에서 기본적으로 세팅이 돼 있는 겁니다. 여기서 피엔지로만 해가지고 딱 찍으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화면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일구이공 일공팔공으로 두고 찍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오리지널 게임들과 화면이 동일하게 나올 거라는 거에 어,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몇 가지 좀 찍어봤어요. 찍긴 찍어봤는데 이제 제가 이제 지금 찍었어요. 이제 와치독스로 찍어봤, 찍어, 우선은 찍어는 봤어요. 찍어는 봤고, 이제 비교를 해볼 거예요. 근데 이거 비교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우선은 구형과 신형으로 하질 않고요. 플스포 프로 내에서 전에 말씀드린 일구이공 일공팔공, 그러니까 풀 에이치디 해상도로 캡처를 한 피엔지 파일과 비교를 할 겁니다. 어, 자, 여러분, 이제 그 좀 전에 앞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어, 그 똑같은 프로에서 지금 이미지를 추출을 한 거예요. 프로에서 그 똑같이 하나는 풀 에이치디, 하나는 포케이 해상도로 해가지고 이미지를 출력을 했습니다. 그 피엔지 파일로 해가지고 지금 이 똑같은, 어, 최대한 동일한 환경에서 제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그 캡처를 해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미지 크기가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얘는 지금 오십 퍼센트 확대된 거고 얘는 지금 이십 퍼센트 확대된 겁니다. 얘 똑같이 오십 퍼센트 확대하면은 이 정도로 화면이 확대가 돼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그 해상도가 훨씬 그만큼 높다라는 뜻이겠죠. 동일한 부분을, 어, 최대한 비슷한, 어, 그 최대한 비슷하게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음, 풀보다는, 어, 한 요쯤이 낫겠죠. 우선은 뭐 도트가 잘 보여야 되니까. 자, 이쪽, 이쪽 팔 부분 이쪽을 확대를 해보죠. 보이시나요? 최대한 우선은 비슷하게 확대를 했습니다. 똑같은 플스포 프로에서 두 개를 캡처를 했어요. 음, 결과가 이렇습니다. 더 확대를 해가지고 <laughs> 최대한 진짜 비슷하게 완전 딱 짜맞춰 버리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픽셀의 개수부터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죠. 심지어 이 포케이의 어, 용량조차도 차이가 납니다. 포케이는, 포케이 이미지는 십일 점 칠 메가바이트, 풀에이치디는 삼 점 사육 메가바이트. 어, 이분도 보면은 포케이 이미지가 십일 점 팔 메가라고 얘기를 하셨죠. 다시 보여드리자면은 포케이 저도 약 십일 점 칠 메가 나왔네요. 결론은 이겁니다. 그냥 스크린샷 자체 그 보정 기능이라고 보면은 조금 맞겠네요.
어, 혹시 모릅니다. 실제로 뭐 이 부분에 대해서 그 해외에서도 뭐 잘 알려진 것도 없고요. 아직은 뭐 언급이 되고 있는 것도 거의 없습니다. 아, 저도 알아보니까 결론이 이렇게 나더라. 좀 허무하지 않나요? 의외로? 저는 의외로 좀 많이 허무해가지고, 아니 이게 뭐냐고. 아, 스크린샷 자체 보정 기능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오해를 하셨던 것 같아요. 모르죠. 근데 실제로 뭐 이런 기능이 그 게임에 적용이 돼가지고 훨씬 더 깔끔한 화면으로 나오고 있을지. 음, 글쎄요. 이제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이제 저는 제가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봤고요. 솔직히 말해서 조금 약간 욕먹는 게 좀 두렵네요. 어, 전에도 플스포 프로를 구매하고 일이공오 버전과 비교를 좀 하면서 제가 좀, 어, 나 뭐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이랬다가 솔직히 좀 극딜을 좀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어, 이것도 좀 욕먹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자, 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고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